자, 반갑습니다. 한국남자 종맨입니다. 지금 여성계나 여성단체, 뭐 페미니스트 이런 쪽에서 우려를 표하고 있는 문제가 있어요. 처녀막 골라달라, 리얼돌, 여성 질막까지 옵션으로 여성 비하 우려. 예, 리얼돌 가지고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 사실 페미니스트들이 리얼돌을 문제 삼는 거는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그럼 페미니스트들이 이 리얼돌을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 예, 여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공감 가는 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 합니다. 그 연대 에타에 올라온 글이에요. 여자들이 리얼돌에 경계심을 가지는 이유. 바로 남자의 성욕이 비용을 거의 들이지 않고 실제 여자와 섹스하는 것과 굉장히 비슷하게 해결될 수 있는 시발점이 바로 리얼돌이기 때문임. 역사적으로 여자의 생존은 남자의 성욕 덕분에 유지되어 왔음. 농경사회에 농사를 지어서 가족을 먹여 살린 것도 남자, 수렵사회에 사냥을 해서 부족을 먹여 살린 것도 남자, 전쟁에 나가서 국가와 공동체를 수호한 것도 남자, 과학 문명을 발전시킨 것도 남자이기 때문에 사실 사회 효율의 측면에서 봤을 때 여자라는 존재는 필요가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라는 생물이 역사적으로 멸종하지 않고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하나, 남자가 여자에게 성욕을 느끼기 때문이었다. 물론 물리적인 힘의 중요성이 많이 쇠퇴한 지금의 사회는 옛날과는 전혀 다르고 여자도 사회 각층에서 중요하고 발전적인 요직을 담당하고 있지만 여자들의 디엔에이에 새겨진 본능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남성에게 성욕을 느끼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고 사회에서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본인의 이성은 부인해도 본능은 알고 있는 것. 따라서 여자는 남자들이 자신들에게 성욕을 전혀 느끼지 않게 되는 불미스러운 일을 미리 경계하기 위해 리얼돌을 견제하는 것으로 봐도 무방하다. 예, 뭐 조금 극단적인 부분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은 큰 틀에서 봤을 때 저는 뭐 대부분 공감이 되더라고요. 어, 실제로 남자들이 여자를 만나는 이유 중에 뭐 여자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성을 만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성욕이 아닐까 싶어요. 어, 그리고 보통 보면은 성욕을 이용해서 이득을 보는 거는 여자 쪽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런데 리얼돌이라는 게 성욕 해소를 위한 도구고, 어, 그렇기 때문에 리얼돌이 합법화되고 대중화되면은 여자 쪽이 아무래도 손해를 보겠죠. 어, 이런 이유 때문에 리얼돌을 자꾸만 반대하는 것이 아닌가. 어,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리얼돌 자체를 반대하는 것 같지만은 그 이면의 실상은 불안감과 질투심이 아닐까. 어, 일단 제 생각은 이렇고, 그 다음 페미니스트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어, 페미니스트들이 굳이 리얼돌에 반대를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자, 페미니스트들의 공통된 입장이 뭐예요? 어, 남자 만나는 거 싫다며. 그 페미니스트들에게 발병하는 정신병 중에 그 포비라 해가지고 비혼, 비연애, 비섹스, 그 다음 뭐 비만이었나? 아무튼 남자를 만나지 않겠대요. 어, 근데 남자들도 니들을 안 만나고 그냥 리얼돌로 해결을 하겠다고.
자, 페미니스트들은 리얼돌이 있든 없든 남자를 만나고 싶지 않대요. 대신에 남자들은 리얼돌이 있으면은 여자를 안 만날 수도 있답니다. 어, 그러면은 페미니스트들 입장에서도 남자 꼬일 일이 없으니까 좋은 거잖아요. 뭐 애초에 이분들한테 남자가 꼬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어쨌든 그래도 리얼돌 때문에 손해보는 부분은 없잖아요. 어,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페미니스트들은 앞장서서 리얼돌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뭐 질투심이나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대요. 어, 그게 뭐냐면은 리얼돌이 여성들의 인권 하락을 가져온답니다. 어, 저런 리얼돌이 많이 팔리고 대중화되고 그러면은 그 한국 남자들이 리얼돌과 실제 여성을 착각하고 여성에 대한 안 좋은 그릇된 그런 가치관이 형성돼가지고 어, 실제 여자들한테 막 리얼돌한테 하듯이 범죄를 저지르고 어, 그럴 수가 있어가지고 리얼돌을 합법화하면은 안 된대요. 어, 미친 소리 같지만은 실제로 얘네들은 진지하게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그 페미니스트들이 즐겨보는 그 게이 소설, 비엘 같은 거, 막 자기 좋아하는 남자 연예인들끼리 섹스시키는 그런 이상한 소설들, 어, 그런 소설들은 아이돌에 대한 그릇된 인식을 심어주고 아이돌의 인권을 하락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걸 대체 왜 좋다고 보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여자들은 지능이 높아가지고 소설과 현실을 잘 구분하지만은 그 한남들은 지능이 낮고 멍청해가지고 리얼돌과 실제 여자를 구분하지 못한다, 뭐 그런 건가? 근데 왜 돈은 멍청한 남자들이 더 잘 벌지? 또 리얼돌에 잘못된 여성관이 반영되어 있다고 지적을 하는데 그럼 그 게이섹스 소설에는 뭐 올바른 남성관이 반영되어 있습니까? 아니 애초에 이분들이 뭐 남자를 한 번이라도 만나봤으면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남자 성욕이라는 게 뭐 무한한 것도 아니고 어, 리얼돌을 해소를 했으면은 실제 여자에 대한 성욕이 줄어드는 게 정상이지, 아, 무슨 성욕이 마르지 않는 샘도 아니고 쓰면 쓸수록 늘어나나? 누군가 이 상황을 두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연산 타이틀 하나 믿고 팔리길 바라던 전복이 품질 좋은 양식산 전복이 출시되니 불평하는 모습이다. 예, 자연산이 족같으면은 뭐 양식 먹는 게 더 좋아요.